응? 방탄소년단이래요.
모든 게 궁금해 How's your day? Oh, tell me, oh yeah, oh yeah, oh yeah, oh yeah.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. Oh, text me, oh yeah, oh yeah, oh yeah, oh yeah. Your every picture 내 머리맡에 두고 싶어. Oh, come be my teacher.
아, 목소리 되게 좋다.
모든 걸 다 가르쳐줘.
잘생겼네. <laughs> 아, 이, 이 친구 잘생겼네. 아, 근데 약간 여자 목소리 나는데? 약간, 약간, 약간 미성, 미성인 분이 있는 건가? 아예 사진만. 와, 춤 잘 춘다. 근데 혹시 방탄소년단 아시는 분들 많아요?
이 뭔 개소리야!
오, 이 부분 좋아.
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특별하지. 너의 관심사 걸음걸이 말투와 사소한 작은 습관들까지.
정말 다들 잘생겼네. 나만 어색해, 근데? 아, 개 어색하다, 이런 거. 아, 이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, 리액션. 아니, 아니, 리액션, 아, 리액션 비디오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. 아니, 근데, 근데 진짜. 아무튼, 아, 너무 잘 봤고, 너무 잘 봤고요. 일단 첫 느낌은 굉장히 다 꽃미남들 같고, 아, 뭔가 일단 눈에 들어오는 친구가 두 친구가 있었는데, 이 친, 이렇게 처음에 원인가 투인가 이렇게 하는 그 친구? 그 친구 이름 모르겠어. 그 친구 나이가 뭐 몇 살인지 궁금하고, 그리고 뒤에 랩몬스터도 멋있었고, 중간에 랩하는 친구도 멋있었고. <laughs> 잘생겼네. 아, 일단 역시, 역시, 역시 좀 외국에서도 먹힐 만한 잘생긴 외모네요. <laughs>